안녕하세요, 공구스탑입니다. 오늘은 에어리스 PRO 60N이 수리가 들어왔는데 한번 특이하게 고장이 나서 한번 찍어봤습니다. 이 부분에서 이 부분으로 지금 뭐가 다 나옵니다. 이 부분에서 이렇게 베이스판인가 뭐 있는데 새는 것 같아서 한번 뜯어 보겠습니다. 여기 지금 페인트 같은 게 두껍게 묻어서 요것 좀 긁어내고, 보편적으로 보면 여기가 셀라면 여기가 많이 망가져 가지고 새는 경우는 있는데 지금 망가진 것 같지는 않은 것 같고요. 이거 약간은 망가진 것 같은데 한번 더 꼭 세게 조여서 보겠습니다. 풀릴 때는 임팩으로 풀어도 아무 상관없지만 조일 때는 손으로 거의 다 조여 놓고 하셔야 될 겁니다. 그렇지 않으면은 볼트 산이 뭉그러지는 경우가 많습니다. 한 번의 실수로 인해서 더 많은 수리비가 나오게 하지 마시고요. 에어리스를 수리를 했는데 압력 조절 밸브, 퇴수 밸브 이상이 없고요. 판막도 이상이 없고 다 이상이 없는데 지금 압력이 안 올라갑니다. 자, 암시 한번 보겠습니다. 거품이 뽀글뽀글뽀글 올라와야지 물이 흡입되는 거거든요. 그래서 저렇게 거품이 없어지고 이쪽으로 여기 잘 보시면 물이 이렇게 세게 나옵니다. 물이 이렇게, 예, 물이 이렇게 세게 나오면은 이제 압력 조절 밸브로 꽉 조이고 이제 요거 퇴수 밸브를 잠그면은 이렇게 압력이 올라가야 되는데 지금 압력이 지금 조금밖에 못 올라갑니다. 여기 압력이 보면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. 고장의 원인인 요거를 뜯으면 요거 하얀 거 요거하고 스프링이 있습니다. 근데 요게 이제 닳아서 없어지는 경우가 있어요. 지금 같은 경우도 요게 닳아 가지고 내 집 새 거로 이렇게 꼈는데 그래서 압력이 안 나오는 경우도 있습니다. 우선은 요거 나머지는 제가 손을 다 봤으니까 요것만 갈아서 이렇게 끼면 돼요. 항상 잘 되기를 바라며 수리를 하고 있습니다. 한 번에.
되긴 되는데 압력이 약합니다. 요거 스프링하고 바꿨는데도 압이 잘 안 나와요. 압이 잘 안 나오면은 요 안에 이렇게 렌치로 해서 풀르면 요 안에 또 부속이 하나가 또 들어 있습니다. 이렇게 렌치로 하면 무드 렌치 볼트로, 렌치 볼트 같이 생긴 게 이렇게 구멍이 나져 있습니다. 이렇게 구멍이 나져 있는데 여기가 다 깨져 가지고 지금 여기에 이쪽으로 이렇게 볼이 들어가서 딱 감고 있어야 되는데 이게 구멍이 뻥 뚫립니다. 이렇게. 그래서 요거를 또 바꿔야 되겠네요. 요것만 바꾸면 잘 될 것 같습니다. 부속이 왔는데 요렇게 이거는 이렇게 다 망가졌고요. 요거는 이렇게 멀쩡합니다. 그럼 요거하고 요거하고 요렇게 해서 이제 바꿀 겁니다. 살짝 발라주시고요. 어제 풀 때는 무지하게 힘들게 풀었는데 들어가는 거는 쉽네요. 이렇게 이제 막판에는 거의 다 들어갔으면 조금 한 번 더 세게. 본래 이 볼이 이렇게 커야 되는데 어제 그 볼을 잊어먹었네. 여기에서 그 망가지면서 이 볼이 작아져 가지고 지금 큰 거로 다시 바꾸는 겁니다. 이거는 이렇게 바꾸는 김에 볼까지 같이 바꿔주는 게 좋겠죠? 지금 흡입 잘 되고 있고 거품 뽀글뽀글 올라오죠? 이러면 흡입이 잘 되는 겁니다. 어제는 게이지의 압력이 안 올라갔었는데 저거를 바꾸니까 올라가죠? 이렇게 올라가면은 여기서 쏘면은 잘 나가겠죠. 물 나가는 게 게이지가 이렇게 올라가야 정상입니다. 수리 끝.